초등학생 삼십, 중학생 사십, 고등학생 오십만 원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 그날 막 화끈하게 막 flex! 아니, 근데 그러면 이게 신청을 하고 나서 아까 십이월 말까지라고 했잖아. 그러면 그때까지 안 쓰면 그냥 이게 금액이 끝나버리는 건가?
맞아요. 그때까지 안 쓰면 그 잔액이 다 소멸돼서 내년에 쓰실 수가 없어요. 그 해 사업은 딱 그 해까지 사용을 하셔야 되세요.
아, 근데 이게 사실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아, 이거 돈이 있구나 해가지고 막 쓰려고 하다가도 중간 되면 얼마 남았지? 이런 것도 모르고 또 카드를 어디다 뒀지 이래가지고 또 까먹거든.
음.
혹시 이 카드를 잊어버렸을 때 그때는 이제 아예 못 쓰게 되는 건가? 그 돈이 없어지는 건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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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음. 다시 또 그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하셔가지고 분실했다고 말씀하시고 바로 재발급 받으실 수 있으세요.
음. 아, 그럼 기간 안에만 되면 무조건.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가 또 좋은 게 카드를 바로 발급을 받, 받잖아요. 그럼 읍면동 주민센터에 나갔다. 그럼 바로 옆에 서점이 있다. 그럼 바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그, 그날 막 화끈하게 막 flex!
어, 그것도 가능하세요.
못 쓸 바에는 flex 하는 게 낫긴 나을 수도 있지.
네. 네, 맞아요.
일 년치 학습비를 딱 구해버리면 잊어버리지 않잖아.
네.
근데 까먹는 분들도 있나, 이거?
그래서 저희가 그 작년 말에 이제 발급을 받으셨는데 사용을 안 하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 팀에서 다 전화 돌리면서 이거 카드 금액 남아있다, 잘 사용해 주시라, 이제 연말까지 사용 안 하면 포인트 다 소멸된다, 그렇게 다 안내해 드려가지고 많이들 사용하셨어요.
아니, 열정이 넘치네.
고생이 많으세요.
어, 어, 아니, 왜냐면 동네 학생들 가정이 몇 명이야. 일일이 남았다고 누가 전화를 해줘.
그러니까 저희 팀, 그래서 제 목소리가 지금 이렇게.
자기야 꾀꼬리 같아.
예.
고와. 그리고 이럴 때 알코올 소독하면 돼.
<laughs>
얼마나 훌륭한 목캔디라도 좀 사주고 들고 가고 해.
음.
알겠습니다.
영혼 없이 말하고 또 짜네. 아유, 이 양반은 언 케이크 단골이어도 영혼이 없나 몰라 진짜.
아, 음.
근데 뭐 하다가 뭐 힘든 거 이런 건 없었어?
힘든 거요. 힘든 거. 힘든 부분 뭐 많죠. 이게 그 아무래도 이게 뭐 지침이나 뭐 시기나 사실 이런 거 하나 변경을 해도 여러 기관하고 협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뭐 협의가 잘 될 수도 있고 협의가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협의가 잘 되더라도 어, 이게 사업을 하다가 예상치 못한 그런 문제가 좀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예, 그때는 조금 많이 걱정되죠. 음.
이거는 와닿지가 않아. 좀 구체적으로 한번 얘기 좀 해. 이래서 많이 힘들었다. 이거 우리끼리만 얘기니까.
어, 그 카드가 뭐예요?
받았는데?
받았는데, 받았는데, 어, 아,
신청해야 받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신청했을 거 아니야.
맞아요. 음, 네. 근데 그 카드가 뭐예요? 그렇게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막상 신청하셨는데 이제 관심 없다고 이제, 어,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럴 때는 조금, 어, 마음이 좀 아프죠. 왜냐면 엄청 좋은 취지의
네.
맞아.
사업이고, 어, 진짜 좋은 거고, 이제 아이들한테 엄청 도움이 된, 많이 되는 건데, 음, 그런 이유로 좀 사용을 안 하실 땐 좀 많이 안타까워요. 예.
왜냐면 이게 그냥 공부만 되는 거면 조금 우리 애들 같이 막 공부에 관심 없는 애들은 조금 에이 할 수 있겠지만 다방면으로 지원이 되니까 충분히 이 금액을 다 쓸 수 있을 텐데 그냥 모르고 지나치면 그냥 눈먼 돈 날아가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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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얼마나 속상해.
맞아요. 음.
아, 어떻게 좀 도움을 줘.
어떤, 그러니까 일하시다 보면 힘든, 아, 그런 힘든 부분도 있고, 그러면 개선책도 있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같은 부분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개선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혹시 안 해보셨어요?
네. 어, 그런 것도 어, 하고 있어요. <laughs> 그렇게 하면서 어,
또 엄니 얘기한다. 엄니 얘기해.
네.
아니, 안 되는 거는 그러니까 될 수 있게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그 과정이 물론 쉽지 않은데 우리 주무관님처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또 방법을 찾아내거든.
음.
그래, 술자리에서 하긴 좀 술맛 떨어지지만 일단 들어는 보자고.
음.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는 그 잔액 그런 안내를 이제 주기적으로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연말에 몰아서 하기보다는 조금 주기적으로 이렇게 아무래도 카드를 처음 발급 받으실 때는 그때는 뭔가 이제 뭔가 사용을 하시려고 어, 카드를 발급 받, 받으셨을 거니까 그때 조금 주기적으로 약간 어, 이런 이런 카드 있으니까 많이 상기시키고 이렇게 꼭 아이들한테 필요한 한 그 뭐 책이라든지 뭐 온라인 강의라든지 많이 이용하시라 그렇게 저희가 홍보를 더 강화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아니면 문득 든 생각인데 그 탐나는 전처럼 이렇게 우리가 탐나는 전은 어플로 해가지고 잔액 확인이 가능하잖아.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좀 사용자들이 스스로 당장 아, 얼마 남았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건 좀 어렵나?
앱도 있어요.
앱도 있어.
네. 잔액 확인 가능합니다. 그것도 해.
그럼 그런 걸 좀 같이 홍보해주면 좋겠다.
네, 맞아요. 네.
왜냐면 일일이 전화를 또 우리 같은 경우도 아, 모르는 번호면 아예 안 받아 막 이러고 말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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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럴 때 조금 애, 어, 앱이 있었지 하고 보면 좀 더 잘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꿈바당 홈페이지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 보시면 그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그게 팝업 창으로 떠요. 그래서 그거 확인하셔가지고 앱도 다운받으시고 가맹점도 확인하시고 네, 어떻게 지원되는지 확인 다 하실 수 있어요. 네.
일단 한번 들어가 봐야 되네.
네.
주소가?
엔에이치 엔에이치 드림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
이거 꼭 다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 진짜.
R.
엔에이치 드림 점 씨오 점 케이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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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그리고, 음, 음.
요즘에 누가 주소 쳐요? 다 검색해서 들어가지.
또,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아, 이 양반하고 대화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대화를 해야 돼. 어.
그래서, 아, 그리고 저희가 올해는 또 그 등록 가맹점한테 이제 또 하, 홍보를 또 강화하기 위해서 그 스티커를 이제 다 붙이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홍보 효과로 해가지고.
너무 좋다. 왜냐면 조심스러운 것도 있거든.
예.
이게 내가 갖고 갔을 때 여기가 될까 안 될까 궁금해서 내밀기 조금 뭐 안 된다고 하면 괜히 부끄러울까 봐.
음, 음, 음.
근데 이 탐나는 점처럼 이렇게 붙여놓으면 아, 여긴 되는구나 하고 자기가 안심하고 들어가서 편안하게 할 수 있으니까 어, 너무 좋은 아이디어다 자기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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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주꿈바당카드 가맹점이라고 써져 있는 곳에서는 사용 가능하세요.
아, 그거는 많은 애들이
음.
네.
알아가지고 이 혜택을 모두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다 진짜.
음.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초, 중, 고등학생만?
네, 초, 중, 고등학생까지였는데 작년부터, 작년 사월부터 저희가 학교 밖 청소년까지 확대했어요.
아, 그러면 그 나이여도 학교를 안 다녀도 너무 좋은 생각이다.
그래서, 음, 네, 학교 밖, 네, 맞습니다. 이제는 학교 밖 청소년도 가능하고 그 정확한 그 자격 기준은 읍면동 주민센터에 확인해 보시면은 아실 수 있으세요.
응. 아, 진짜.
네. 네.
잠깐만요. 대학생은 어떻게 지원하는 거예요? 대학생은 지원이 안 됩니까?
대학, 대학생도 되나?
대학생, 대학생은 꿈마당 교육문화 카드 말고 또 다른 우리 도에서 또 지원하는 사업이 있어요.
응.
그거는 제주형 평생교육 바우처.
응.
아,
음, 그런 게 있어요.
아.
대학생 궁금하셨죠? 대학생도 가능합니다.
아, 그 뒤에서 계속 막 이렇게 엿듣고 있더라고.
어, 어,
아유, 아유.
응.
어.
그, 그거 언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거는?
아, 여긴,
그거는 언제부터 시작하냐면,
아유. 홈페이지 들어가면 나와 있다고 해.
어.
아이고, 빨리 술 드셔. 아, 언제부터 되는 거야, 근데? 어쨌든 그럼 중, 고.
네, 그것도 지금 접수 받고 있어요. 근데 예, 그것도 그 신청 기간이 지나면 그 다음에 대상자가 확정이 되는 거예요. 네, 그것도 지금 신청 받고 있으니까 네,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네, 확인하시면 됩니다.
문의하시면. 네.
네.
일단 문의해보시래요.
네, 지금도 받고 있으니까 예, 네.
담당자한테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laughs> 알겠어.
담당자분 맛이.
<laughs>
일단은 뭐 학생들이 하는 거 너무 좋고 부모도 좋고 부담 없고 너무너무 좋은 거잖아. 이거 얼마나 좋아. 와, 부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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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아, 소주나 한 잔 먹어볼까?
아이고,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자자자자자. 일단은 기본 안주를 조금 드리고.
아, 포장마차 오랜만이네.
전복 껍데기도 많고 소라 껍데기. 껍데기들이 많아.
일단 기본 안주니까 메뉴판 천천히.
돼지 껍, 돼지 껍데기도 있네.
아이고, 어수다게. 저기 일단 이거 드시고 천천히 메뉴 보세요.
예, 예, 예.
아니 자기야, 내가 들어보니까 여지껏 너무너무 알기 쉽게 이해가 잘 됐거든.
음.
근데 이 시간 없는 사람들에서 간편하게 간략하게 이십 초 피할 기회를 줄게.
음. 음.
자, 지금부터 이십 초 될 테니까 간략하게 딱 이십 초를 홍보하는 거야.
음.
알지?
네.
준비, 준비, 시작!
네, 꿈마당 교육문화 카드는 연간 일 인당 초등학생 삼십, 중학생 사십, 고등학생 오십만 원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십 초 남았어.
도서 구입비, 일반 도서, 학습문화 다 가능하고 온라인 강의 가능합니다. 독서실, 스터디 카페 다 이용 가능합니다. 올해 연말까지 꼭 사용해 주세요.
이야! 연습한 거 아니야? 이야, 백 점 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대단한데?
이해되셨어요, 이제?
다 된다는 얘기야. 제주도가 다 해준대. 제주도가 짱이야. 학생 키우기 좋은 나라. 아유, 나 알아.
어, 갑자기 긍정적으로 변했는데.
어, 왜냐면 너무 좋은 것 같아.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일단 준다는 얘기 아니야. 이 우리 같이 애들 키우는 집은 요런 게 진짜 쏠쏠하고 고맙다고.
야, 꿈마당 학습지원 좋네.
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야, 우리 할 때만 해도 공부하는데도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나 어머니 아버지한테 그 참고서 사달라는 것도 그거 어려워가지고 말도 제대로 해보지 못했어.
예. 아, 이거 이제 옛날 얘기지 않습니까?
응, 그렇지.
요즘에 돈 없어 공부 못하는 학생이 없어야겠죠.
그렇지. 어, 또 우리 제주도하고 교육청 잘 하고 있으니까 든든하네. 응, 어, 응,
예, 계속적인 지원도 필요하지만은 열성적으로 우리 도에서 지원 많이 해준다면은 학생들 열심히 앞으로도 그 한 학년에 불타오를 것 같습니다.
그래. 음, 그래. 제주도 교육청 또 합- 협력해서 성과를 내야지. 응?
맞습니다.
응?
화이팅!
<laughs>
하, 자기 진짜 고생 많았어. 하, 진짜 고생 많았고 어쨌든 간에 이렇게 가정에 도움을 많이 주고 있는데 좀 보람됐던 순간 같은 것도 있었나?
음, 많죠. 어, 한 번은 그 작년 말쯤에 어떤 어머니께서 전화 오셔가지고 혹시 내년에도 이 꿈마당 사업 계속 진행하느냐 그렇게 여쭤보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 저희 내년에도 뭐 예산 반영하고 이제 어, 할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이 사업은 절대 없어지면 안 된다. 진짜 이, 이 사업으로 우리 아이 학습 어, 학습비 지원 다 하고 있고 문제지 신학기 때 문제지 다 사고 있다고 하면서 꼭 사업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해- 애써 달라 그렇게 그런 말씀 하시는 분 볼 때마다 예, 아, 예, 담당자로서 이렇게 보람을 느끼고 네, 힘이 납니다.
하, 진짜 고생했어.
네.
박수 한번 줘.
음.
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유, 그러면은 우리 고생한 주무관님과 우리 제주도 청소년들을 위해서 위하여 한번 갑시다.
아, 좋습니다.
우리 고생한 주무관님과 제주 청소년들을 아, 위하여!
위하여.